오늘 와이프랑 삶에 대해서 했던 얘기가 난 살얼음 걷는 것처럼 살아요. 아는 길도 약간 두드려서 가는 거고, 아 저기 안전하지 이렇게 조심하는 것 같고, 말도 나는 많이 하잖아요.
음,
근데 말을 많이 한다는 건 항상 허점이 많을 걸 수도 있잖아.
음,
공격당할 수 있는 면도 되게 많기 때문에 조심하는 거죠. 경솔하지 않고 항상 <laughs> 내가 알아도 물어보고 나보다 어린 사람한테 조금 더 배우려고 노력을 하려고 힘을 쓰는 거죠. 왜냐면 내 주변에는 내가 잘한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거든.
음.
전에 있었을 때는
작가님 따로 운동을 하시는 건가요?
아, 저요? 운동 열심히 하죠.
어, 살이 옛날 영상 보니까 확실히 좀 빠지신 것 같더라고요.
많이 뺐어요. 한 칠, 팔 킬로그램. 너무 많이 빠지니까 주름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작가님 밥도 근데 많이 안 드시던데 저번에 같이 드실 때.
아, 줄인 거예요. 지난 여름부터 지금도 꾸준히 하고 있어요.
무슨 운동?
요가 하고 있어요.
아,
저는 잘 맞는 것 같아요. 힘들긴 한데 거의 뭐 빠진 적이 없어요. 갈 때마다 되게 가기 싫은데 하고 나면은 그래도 잘했다라고 생각이 항상 들더라고요.
운동이 항상 작가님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마음 건강 그런 측면에서
요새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잘 하고 있는 건가라는 생각도 사실 있어요. 내가 마음 관리를 잘 하는 건가? 내가 누구한테 이렇게 조언을 해주고 그럴 되나? 이런 의문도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요새.
어, 건강한 고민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니, 선생님한테 또 그런 얘기 들으니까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 생각에는 작가님 정도의 경험과 상황이면 그런 생각을 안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던 대로 그냥 조언 똑같이 하고 루틴해지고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상황에서 이래도 되는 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이런 고민을 한다는 게 건강한 고민 아닙니까?
맞아요. 건강한 고민이라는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공감이 좀 돼요. 저는 요새 어떤 생각이 좀 드냐면, 살아가면서 내가 잘한다고 생각하기가 쉬워질 수 있잖아요.
음,
근데 항상 그럴 때 실수하는 거라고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삶에 대해서 오늘 와이프랑 산책을 항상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했던 얘기가 난 살얼음 걷는 것처럼 살아요.
작가님이?
네, 조심해요, 항상.
아, 아, 전 처음에 상황이 불안전하다는 뜻으로 알고, 아,
아, 조심하는 거죠. 아는 길도 약간 두드려서 가는 거고, 아 저기 안전하지 이렇게 조심하는 것 같고, 말도 나는 많이 하잖아요.
음,
근데 말을 많이 한다는 건 항상 허점이 많을 걸 수도 있잖아.
음,
공격당할 수 있는 면도 되게 많기 때문에 조심하는 거죠. 경솔하지 않고 항상 <laughs> 내가 알아도 물어보고 나보다 어린 사람한테 조금 더 배우려고 노력을 하려고 힘을 쓰는 거죠. 왜냐면 내 주변에는 내가 잘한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거든.
음,
전에 있었을 때는 내가 잘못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사실 훨씬 많았잖아요. 혼자 투자할 때는.
아, 예.
그럴 때니까 오히려 아, 내가 맞다라는 거를 글도 쓰면서 마음을 스스로 챙기려고 노력을 했는데, 지금은 잘한다고 해주는 사람들이 더 주변에 많아지니까 자만하기가 쉬운 환경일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자꾸 신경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
롱런 하실 것 같습니다.
그게 항상 <laughs> 우리가 추구하는 방향이 그런 부분이라고. 반짝 뭐 몇 억 번 거? 난 그렇게 탐이 별로 안 나더라고. 음. 그런 성격이 투자에도 또 반영된다는 생각도 있는 것 같아요. 돈을 조금 벌더라도 나는 오래 벌고 싶은 성향이 어쩌면 이런 투자랑도 잘 맞지 않을까. 그리고 내 수업하는 방법, 방향이나 뭐 영상을 찍는 방향도 내 성향하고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조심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그래도 선생님같이 똑똑한 사람들 많잖아. 그러면 내가 뭐 잘났을 게 뭐가 더 있을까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해요. 뭐 선생님도 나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외모는 허술해 보였는데 되게 대단한 <laughs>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더 겸손해야겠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 반지상입니다. 오늘 또 저희 교육생께서 명도를 완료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위치가 어디예요, 선생님?
아, 여기는 경기도 양주시 장흥면입니다.
경기도 양주의 장흥면.
네.
선생님의 첫 낙찰이잖아요.
그쵸. 네.
경매로서는 첫 번째.
네, 맞습니다.
투자의 방향을 어느 쪽으로 해야 되는지 고민하다가 이 집을 선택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외진 곳까지 빌라를 낙찰받는 거는 쉬운 부분은 아니라는 생각도 조금 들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고민해서 이 부동산을 선택하게 됐는지에 대해서도 이따가 좀 자세히 여쭤보고, 우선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회사 대기업 다니고 있고요. 오 년차 직원이고 나이는 삼십 대 초반 서른하나입니다. 수업은 음. 작년 말 십이월 그쯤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수업 중간에 크리스마스가 있었던 게 기억이 나서
연말을 선생님과 따뜻하게 맞이했던 기억이 또 나는 것 같아요, 선생님. 올해 초에 낙찰받고 거의 한 사 개월 됐네?
네, 삼 개월 반 정도는
삼 개월 반. 명도하면서 삼 개월, 사 개월 정도면 늦은 편은 아니라고 당연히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도 선생님이 이 명도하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하셨다. 그리고 부딪힘도 꽤 있었다라는 생각도 조금 들어요.
네, 순탄치 않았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선생님 삶과 인생은 되게 순탄했지만 이 명도에서는 <laughs> 약간의 부딪힘이 좀 있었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 명도에 대해서도 이따가 한번 자세히 한번 여쭤보는 걸로 하고, 영상 찍기 전에 집은 한번 살펴봤는데 그래도 평수가 엄청 커요.
네, 네.
평수가 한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아, 전용 이십 평입니다.
연식도 얼마 되지 않아서 수리할 땐 사실 많이 없는데 벽지를 좀 뜯어놨네요. 곰팡이가 있었나 봐요.
곰팡이가 겉으로 보기에 이제 거뭇거뭇하게 외벽 쪽이랑 창틀 쪽에 좀 보였고, 최근에 명도를 하고 집을 수리 어떻게 할까 고민하면서 이제 작가님 보통은 이제 영상에 많이 재생목을 안 해놓으시는데 <laughs> 명도 쪽은 또 해놓으신 게 있더라고요.
어, 네네. 아, 그 옛날에 좀 해놓은 게 있습니다.
예전에. 예, 거기 근데 이제 곰팡이나 이런 부분이 나와서 봤더니 일단 말려야 된다고 해서 제가 좀 뜯어가지고 곰팡이 제거제만 뿌려놓고 이제 지난주에 그렇게 해놓고 왔습니다.
어, 맞아요. 어, 벽지 뜯어놓고 곰팡이 제거제는 뿌려놨는데 그럼 며칠이 지난 거네.
네, 한 일주일 됐어요.
곰팡이가 좀 줄었나요?
크게 준 것 같진 않은데 처음 뜯었을 때보다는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요. 창틀 쪽이 조금 심한 편이었는데
곰팡이 제거제도 그거는 뿌리니까 한 몇 분 지나니까 보이는 앞에서 조금씩 사라지더라고.
어, 네. 네. 지난주에 쓰던 걸 가져왔더니 많지 않아서 <laughs> 충분히 못 뿌렸던 게 덜 없어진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도배하기 전에 선생님 말씀대로 곰팡이 제거해 놓으면 효과는 훨씬 더 있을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근데 선생님이 인건비 비싼 사람이니까 여기다가 힘 쓰지 말고 그거는 도배할 때 도배지를 바로 붙이진 않을 거니까 보통 방습지 같은 걸 한번 대고 나서 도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가려지지 않을까. 환기가 잘 되면은 곰팡이는 제 생각에 가능성은 적을 것 같고, 혹시라도 곰팡이가 올라오면 그때 곰팡이 제거제를 차라리 보내드린다거나 곰팡이 페인트 같은 거가 저는 효과가 진짜 좋더라고요.
음, 네.
그 곰팡이 페인트는 곰팡이 올라와 있는 도배 면에다가 그냥 칠하면 돼요.
아, 도배면에다 칠하는 거예요?
예, 예, 내가 써본 거 중에 그게 효과가 제일 좋아요.
어.
그걸 혹시 필요하면 나중에 또 한번 얘기를 해줘요. 우리 빌라 하는 사람들은 곰팡이랑 친숙해져야 돼요. <laughs> 이 정도 곰팡이야 뭐. 곰팡이 심한 면에 이렇게 조금 뜯어놨으니까 말려놓고 도배 사장님한테 도배 맡기는 걸로 하면 될 것 같고, 천장은 좀 깨끗하니까 약간의 하자가 보이긴 하는데 치명적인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이 좀 들어서 그냥 두는 걸로.
음.